안녕하세요. 현재 2025년 9월 11일입니다. 자, 지금 현재 실시간 여기 이 빗썸 원화마켓에서 이 시장 동향상 실시간으로 굉장히 바쁜 코인 중 하나입니다. 이더파이 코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일단 이 전고점을 넘어설 듯한 기세이긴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신중하게 이 대응책을 알아보실 필요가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이렇게 어렵고도 복잡한 정보들하고 친해져야 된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. 현재 지금 어떤 코인들이 지금 현재 컨디션이 어떤지, 과매수 구간에 있는지, 어떤 코인들이 또 이렇게 글로벌 세력들의 관심을 이끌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 필요가 있겠죠. 이 수많은 이 포털 사이트들을 통해서 필요한 정보를 분석하고 현재 트렌드에 대해서 분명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. 수많은 월드 뉴스 관련해서도 그렇고 정치, 경제, 동향 관련해서 이 디지털 자산에 영향을 주는 요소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히 알아볼 필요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 번 누차 강조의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현재 지금 국내로 유입되는 이 코인들에 관련해 가지고 이 컨디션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 필요가 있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, 이 많은 정보를 어쨌든 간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알기 쉽게 레포트로 지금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저 조수현 절대 정보를 돈을 받고 파는 업자가 아니라는 거, 010-2545-3249로 5초만 시간 내서 문자 1 보내주시면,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반등은 시작되었습니다. 굉장히 지금 바쁘게 거래량 입금량이 급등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이 대응책 관련해 가지고 이 가격대하고 시간대 관련해서 향후 일정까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상담 비용, 공유 비용 당연히 무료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